저기 다 하는 좋아.
효, 효소에, 효소에다가 막걸리 타갖고 그렇게 주라 이거죠?
어, 그 다 주면 되네. 응, 그래 주면 안 매일 먹고도 괜찮고.
음. 그, 그 먼 산에 고개를 몇 개 넘었는데 거기 마을에서 장사가 나갖고 형님,
그거는, 그, 니가 그때 앞에 지나간 게 안 되더라고.
형님 그 골, 오지 중에 골짜기로 지나가는데 형님 우물 앞으로 지나가고 나니까 물이 딱 끊겼다 이거죠.
우리 집 앞으로 가면, 우물 앞으로 지나가 버리면, 우물 집 앞으로 지나가 안 되고, 막. 그만 물이 끊겨져 버려.
그걸 누가 믿겠어요?
그래, 어머니, 어머니, 아, 어머니 물이, 물이 없다 그래요.
한 하루, 하루, 한 반나절 지나니까 물이 말라요?
바짝 말라 없었구만. 그 간디에 막, 어머니 저는 때가 물이 한 개도 없어.
음. 아, 그 희한.
그걸 어머니, 물이 어디 되게 가봐라, 물이, 어머니 바짝 말랐다 그래요.
그걸 누가 믿겠냐고.
그리고 어머니, 그, 물이 어디서 되겠나 이랬더니, 가봐라, 그러지 마, 가봐라, 그러더라고.
근데,
갔길래, 바짝 말라서 물이 한 개도 없었구만.
근데 있잖아요.
응.
저 어제 있잖아요. 놀라운 경험을 했어요.
뭐, 뭐, 경우인데.
여기 이제, 그, 이렇게 빌고 이러는데, 저기에서 돌이 요만한 게, 돌이 요만한 게 딱 굴러, 사람이 이렇게 집어 던진 거 있잖아요.
<laughs> 응.
야, 이렇게 하면서 나 여기 있다 하고 이렇게 집어 던진 거 있잖아요. 바로 요만한 데서 돌이 휙 날라갖고 휙 날라서 따라라라 굴러서 내 앞에 딱 쓰더라니까요.
이상하네. 그, 도 왜 그래? 그, 그 이상하네, 그건 또.
그죠?
그건 또 왜 그래?
그게 아니라 있는 거지.
뭐,
있는 거지.
동생끼리 할게 고맙다 그러네, 인사한 게.
아,
동생끼리 할게네. 만약 좀 그랬더라면.
산신님한테
그러니까 고맙다고 인사하는 거야.
항상, 아,
고맙다고 인사하는 거야, 그게.
어?
우리 집 대나무가 있는데 그 돌이 날아가 벽에 들어가 버려, 그 의견고, 그게.
<laughs>
그 큰 돌이 벽에 날아와시. 문 박살 나쁘고. 그 동생이 그저 포카를 진짜 드러냈잖아.
어.
그게 벽에 들어와 있어서 의견된단 말이야, 그게 있어서 막.
아, 이 형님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,
그 나보다 거짓말인 줄 알았지. 그, 특불 하트이.
산에, 산에서 돌이 내 굴러와갖고 부엌에 문을 뚫고 들어와서 부엌에 턱 떨어졌대요.
<laughs>
그래서 그 돌을 내가 치웠는데, 야, 그거는 맞았다 하면 그냥 즉석에서 가는 거지 뭐. 뭐 저번에 한신님이 형님 눈에 보였대잖아요.
음.
그때가 몇 년 전이에요?
그때 한, 한 이 년 전, 이 년 됐어.
야, 형님 눈에는 보이는 거네.
응, 한 이 년 됐어, 그게. 완전 하얀 소복 입고 머리에 산발이고 올라오고.
머,
내 자꾸 봤거든.
머리가 이렇게 영화, 영화에서 나온 것처럼 이렇게 진짜, 진짜 그래요?
머리 이렇게 채가, 응. 귀신 맺힌 애가 이렇게 올라오더라고. 머리 딱 이렇게 올라오고.
뭐 자꾸 봤거든. 말 안 돼. 찌 봤다 그러니까. 올라오더라고.
그것도 낮이라면 낮.
어? 그, 그래서 오후 한 세 시 됐어.
밤이 아니고 낮이라면.
올라오더라니까.
그게 사람처럼 걸어요? 아니면 스 사람처럼?
사람들 그래 올라오더라니까. 응. 나는, 저, 이상한, 저, 사람들 어떻게 오는데 본 게 아니야. 사람 아니야. 옷을 본 게 아니더라고.
음. 그래서 느낌이
그래, 뭐지, 이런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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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딱 올라오더라고.
한, 한 사람이에요? 음.
그러면 이상하다. 내 속으로 이상하다 그랬거든.
그것도 여자니까.
여자다, 여, 여자당 이것도.
이뻐요?
그게 이제 그게 뭐, 이게, 옷 빨리 보는가.
멀리서 자- 음.
낸지, 그게 보면 진짜 돌을 보는데, 낸지 안 보고.
아, 형님 얼굴을 피해요?
진짜 밑에 보지, 낸지를 안 보더라니까.
아,
또에 구매, 그, 그, 밑에 가지만. 내가 어디 막, 요, 밭 지나가지고 막, 어디 가면 흔적 없어져 보더라고, 막.
순식간에.
순간 없어져 버려.
음.
어, 요, 어, 가는 사람 어디 가지, 보게. 가만 어디 간도 몰라, 막.
그게 맨 훤히 보이는 길인데요.
응. 오던 길이 이제 없더라고, 뭐.
그게 어디 뭐 옆으로 빠질 데도 없는데.
어디, 어디, 그, 그, 내 보기 밭을 어디 가버리는 뭐야.
어, 그게 참 희한하네요.
그 공격 떠버려 쪘겠지, 뭐.
근데 내가 설악산에 그, 에서 좀 떨어져 있는 데 있었는데요. 야, 거긴 희한하대. 그 계곡 쪽으로 영상 찍으러 이제 이쪽도 댕기고 이, 이 길 건너편에도 댕기고 이쪽도 댕겼는데 꼭 이 우측에 있는 산에만 들어가면요 넘어져요. 한 번은 사, 오 미터에서 떨어져 갖고 죽다가 살아나고, 근데 다행히 혼줄만 난 거야.
어휴. 어휴. 근데 건전지 가지 말라잖아.
그리고 또 갔는데 또 넘어져 갖고 여, 여기가 또 다 완전히 막 부러지지 않은 게 다행일 정도로 그, 그러고 꼭 그런 거예요.
가지 말지. 큰일 난다, 이렇게, 그런 데 가지 마.
희한하게.
근데 가면 오른쪽은 안 돼. 오른쪽 가면 큰일 나.
그러니까 그, 그, 그 산에만 들어가면 그러대요.
그 산에서 못 돌아가는 거야.
그죠? 아.
넌 도움 안 돼. 그렇게 가, 가면 결국은 안 된다.
아니, 희한하게 그 산만 가면은 넘어지고 가지고.
우리 말에, 저, 우리 왕피가 우리 육촌 형님 하나 그랬잖아.
어.
오지 말은 산 자꾸 갔다가 세 번째 가버렸잖아.
그럼 돌아가셨어요?
산 그 자리에서 그대로 가버렸잖아.
어, 어떻게 돌아가셨어요?
떨어져.
아, 벼랑에서?
어, 오지 말은 자꾸 갔다가 떨어져 오는데 뭐.
그 일반 사람들은 에이, 그게 미신이지. 뭐, 근데, 근데 나도 체험했는데 세 번씩이나 그러는 거야.
아, 그러면 큰일 나.
그 한 번은 가서 사, 사, 오 미터 떨어져가 그 죽다 살아나고, 또 한 번은 넘어져서 여기 팔이 다 부러질 뻔하고, 또 한 번은 떼굴떼굴떼굴 굴어갖고 또 그러고.
안 돼. 그, 그, 큰일 난다, 그지. 큰일 난다, 그지. 어, <laughs> 오지 마라, 그래. 그, 오지 마라, 이게야. 그 산호가 안 맞아.
아, 그게 희한하게 이 같은 그 주위의 산인데 길 건너산하고 이 산하고 전혀 달라요.
틀려. 틀리지.
야, 그럼 그 산마다 주인이 있다는 거예요?
산마다 다 있지. 막 틀리잖아.
산마다 사람이 다르듯이.
응. 사람도 다르, 산도 막 다 틀리지.
어.
한 사람이 아니잖아.